<laughs> 우와, 너무 이쁘다. 페스토 파스타는 예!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쥬니예요. 오늘은 저희 가족이 안다즈 호텔을 갈 예정입니다. 준비됐나요? 아, Are you excited? 오늘 가가지고 호캉스로 일 박 이 일을 보낼 예정인데요. 그럼 한번 출발하도록 할게요. 저희 신랑은 운전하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항상 운전은 제가 해요. 그래서 차가 없어요. 저만 차가 있어요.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운전하는 게 무섭습니다. 오, 되게 잘 자네. 자세가.
자세가 너무 웃겨.
네, 이따 봐.
안녕.
안녕.
<laughs> 자, 이제 체크인을 하고 객실로 이동 중입니다.
우리가 마스크를 다 썼습니다.
코로나를 항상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복도도 진짜 예뻐요. 보면
예쁘다.
컬러감이 되게 예뻐요. 우와, 이제 드디어 이제 방에 들어왔어요. 오, 커튼이 자동으로 열리고요. 우태 들어오세요.
우태 오케이. 우태 케이크 주세요.
우와, 여기 이렇게 웰컴 샴페인도 준비해 주셨어요.
여기 케이크.
그리고 맛있는 케이크도. 우와, 너무 이쁘다. 이제 바인데요. 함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모던하게 만든 바라고 합니다. 이렇게 잔들이랑 뭐 커피포트랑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찻잔도 되게 이렇게 전통 한국식이에요. 도자기로 만들어서. 자, 이제 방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아기가 있어서 crib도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오. 우태가 지금 신이 났어요. Baby, you having fun? <laughs> 재밌어? 여기 너무 예뻐요. 시-, 이게 소파도 쥬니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인데 이 조화가 대박이에요. 소파랑 저 티 테이블이 컬러가 너무 예쁘다. 어? 우태가 또 불을 껐어요. <laughs> 불을 또 켜야 돼. 어, 또 켜졌네. 우태야! <laughs> 우태야! 우태야! Can you turn on the lights? 우태가 라이트를 갖고 노는 거에 지금 재미가 들려가지고 불이 껐다 켰다 또 꺼졌다 박수치고 난리가 났어요.
아, 다시 켜주세요.
Who are you calling? Hello? 우태 인사 안녕하세요. 우태 인사. 어이구 착해. 우태 blink! Blink your eyes. 아이 봐. <laughs> 여기 엘리베이터 기다리는데도 이렇게 되게 뭔가 럭셔리하게 돼 있어요. 엄마! <laughs> 열어주세요. 삼 층, 아, 여기 이 층이네요. 이 층에 조각보라고 써있어요, 이렇게.
인테리어가 이쪽은 조금 바 느낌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컬러를 되게 다이나믹하게 사용해가지고 예뻐요. 여기도 이제 또 바가 있고요. 짠. 자, 메뉴를 한번 볼게요. 쥬니는 오늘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스테이크는 이렇게 나왔어요. 나오자마자 잘랐죠? <laughs> 생각보다 양이 적네요.
애기가 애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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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먹는데.
애기용이라서 적게 나오나. 맞아요. 십육 개월 다 돼가는데 성인 일 인분이랑 거의 비슷하게 먹어요.
주문하신 파스타도 준비해.
아, 네.
아, 네, 여기다 놔주세요.
저쪽.
위에 뿌려져 있는 것은 리코타 치즈입니다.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되세요. 네, 연어도 가운데 좀 도와드릴게요.
어, 그 여기 고기 나왔죠. 네네네.
네.
그래서 총 세 개의 메뉴를 시켰습니다. 고기를 주겠습니다. 아트 아트 조심하세요.
잘 먹네?
페스토 파스타는
음, 어.
음! 음! 진짜 맛있어. 오늘부터 탄수화물 안 먹기로 했는데
<laughs>
이렇게 또 탄수화물을 섭취하네요. 음.
약간 깻잎 향이 나서 짜다고 느낄 뻔했는데 그게 이제 깻잎 맛이구나.
풍미가 나가지고 짜진 않아요. 밥을 하나 더 시킬까? 이거 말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맛있는
감사합니다. 정말 야무지네요.
어.
한국에는 이렇게 밥을 먹어야지 힘이 나거든요.
음, 진짜 숟가락 엄청 잘하네?
음. 냠냠냠냠냠냠냠냠. 와. 우리처럼 이렇게 싹싹 먹는 사람들도 다 너무.
응?
우태도 가운을 입을 거예요? 여기 밑에 게 애기 가운.
아, 진짜? 우리 애기 거 갖고 왔잖아.
그리고 음, 우리 거 가져왔지만 여기서도 또 챙겨주셨어요. 이게 어른 가운이 조금 짧아요, 다른 데보다. 자, 이제 드디어 수영장을 갑니다. 여기가 정말 멋있어요. 풀장 가는 길도 약간 되게 한국적인 이런 뮤지엄 같이 박물관처럼 이렇게 디피도 많고 엄청 이뻐요. 서울 야경이 이렇게 스크린으로 띄어져 있어서 되게 멋있네요. 자, 여기 이렇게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답니다. 여기는 이제 유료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태 좋아하네?
어, 잘한다 하다 우태가.
어, 잘한다.
지금 저희는 삼십육 도에 있는 야쿠지? 야쿠지에 있어요.
밑에 모자 빼죠? <laughs> 아, 잘생겼어.
어머, 엄마 머리 이랬단 말이야? 저희는 이제 어, 조금 더 놀다가 올라가서 샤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세 식구가 다 씻어서 이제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예. 이제 우태가 자면은 신랑이랑 저랑은 자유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야, 야식 먹어요.
<laughs> 야식 뭐죠 오늘? 샴페인의 케이크죠.
케이크.
아, 우태는 하이파이브 엄마 이렇게 하면 돼.
아. <laughs>
엄마 예쁘다 해주세요. 자, 그럼 일단 우태를 재우도록 하겠습니다. 우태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여러분, 드디어 우태가 잠에 들었어요. 이제 쥬니는 신랑이랑 오붓한 시간을 보내도록 하려고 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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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금 애기를 키, 깨우려고 지금 일부러 그런 거야? 진짜 근데 둘이 술 마신 거 진짜 오랜만이다. 거의 결혼하고 처음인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다.
자를게.
사진 잠깐만 찍다가.
어. 하, 뭐 먹기 힘들어요.
이런 건 간직해야죠.
먹어도 돼요?
아니요? 됐어.
잘라요?
근데 잘라야 돼요. 음, 위에 꽃 같은 게 있어서 너무 예쁘다. 지금 먼저 먹으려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아니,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작은 거 주려고.
딱 걸린 거 같은데. 음.
딸기인가?
음. 맛있어. 이따가 배달 음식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족발 같은 거. 나 근데 생얼로 촬영하는 거 처음이야.
예, 대답은 안 했고 그냥. 자, 자기야, 대답은 안 했어.
야, 눈 마주치지 마. 눈 마주치지 마. 나시 이거 왜 입는 거야, 근데?
<laughs>
난 이거 되게 보헤미안 랩소디 같아가지고.
아니, 옷이 없어요.
옷이 없다고요? <laughs> 지금 옷장 한번 털어요?
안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왜 입는 거야? 이거 너무 아저씨 같아서 그래.
아니, 오늘 티셔츠를 자기가 내 거 뺏어 입었잖아.
아니, 제가 오늘 우태랑 우태 아빠 거를 챙기다가 제 잠옷을 안 가져왔어요.
응, 끝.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저희 신랑 옷을 입었는데.
특히나 고생했어. 너 오늘 케이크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니, 모양이 너무 이쁜데 둘 다 케이크를 안 먹어서 그래.
근데
저희는 입맛이 되게 옛날 사람 스타일.
음,
케이크도 그 옛날 케이크 초콜릿 화이트 있는 거 그런 거 좋아하고 요즘엔 또 단 거를 잘 안 먹어요.
음,
저희는 고기나 이런 거 좋아. 안 궁금하실 수도 있어.
음. 우리 또 다음에 봐요.
괜히 얘기를 많이 해. 왜 갑자기 마무리를 해?
음, 아 진짜 피곤해서 그래.
뭘 다음에 봐.
아 진짜 피곤해.
우리 내일 아침에도 찍을 건데.
알았어, 알았어. 지금 피곤해서 그래. 끊자 이제.
끝내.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는 일어나자마자 조식을 먹으러 바로 준비를 했습니다. 배, 배고파. 어, 빨리 갑시다. 배가 고파요. 어제 사실 나 케이크 한 입밖에 안 먹었거든.
우리 족발 먹었어야 돼.
근데 족발을 안 먹어서 아침에 얼굴이 붓지도 않고 좋아요. 밥 먹으러 가자. 오믈렛이 나왔어요. 오, 우태 좋아하는 과일이다. 이렇게 American breakfast는 이런 식으로 과일이랑 오믈렛이랑 빵이랑 베이컨, hash brown 이렇게 나왔고요. 또 요거는 이제 한식 강남 breakfast라고 이름이 지어졌는데요. 제육볶음에 미역국, 그 다음에 밑반찬. 이제 enjoy your breakfast, okay? <laughs> 기분 좋아. 근데 이제 엄마가 안 챙겨주고 혼자 먹을 수 있죠? 엄마 맘마 먹을게. 응?
어, 다 먹었네.
나, 나 한 입 남겨줘야 될 거 아니야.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아까 물어봤는데 그래서 먹을 거냐고.
자기 그렇게 양심 없이 먹으면 돼, 안 돼?
<laughs>
내가 지금 안 치고 들어왔으면 혼자 다 먹었을 거 아니야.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안다즈의 일 박 이 일 스위트룸의 호캉스를 마무리했습니다. 어제 샤방샤방하게 들어왔던 모습이랑 조금 다르죠? <laughs> 근데 왜? 근데 이제 낮잠 잘 시간 돼가지고 짜증이 좀 났어요. 저는 이제 빨리 집에 가가지고 네, 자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빨리 가자. 피곤해.